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9장 19절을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것을 첫 번째 명령이라는 요점 아래에서 내가 누구를 사랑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이웃은 바로 지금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고 스펄전 목사님은 정의를 내렸죠. 자, 그래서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이웃인데 그가 나보다 부자이든 가난하든 종교가 같든 다르든 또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 사람이든 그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내 사업에 방해를 하고 또 손해를 끼친다 해도 또 나의 고객을 뺏어간다 해도 사랑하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비록 그 이웃이 여러분에게 죄를 범하여 여러분을 노엽게 할지라도 그를 사랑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악행을 보면 마음이 억눌리고 슬퍼질 때가 있습니다. 창기들이나 방탕아들이 일반적으로 보이는 행습은 그들을 사회에서 내쫓을 만한 저주거리입니다. 그들의 형태는 옳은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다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죄인들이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소망의 땅에서 그들을 내쫓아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려고 애써야 합니다. 그 사람이 거짓말쟁이이고 또 도둑질하는 사람이며 불량배입니까? 저는 그의 불량한 짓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저 자신도 불량배가 되어야겠죠. 그의 거짓말하는 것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한다면 나 역시 진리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여전히 복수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처럼 나도 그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만일 그가 나라의 법을 어기는 죄를 범함으로 형벌을 받게 된다면 그런 경우라도 형벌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정죄하여 복수심으로 그 사람이 옥에 갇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형벌로 인하여 회개에 이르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자신의 죄를 속할 정도가 아니라 그 악행이 무엇인지 가르치기에 합당할 정도로 형벌을 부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죄를 버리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정죄할 때 저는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 사람이 감옥에 갇힐 때 그를 보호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친절하게 대하도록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물론 옥의 규칙이 단호하고 엄격할 필요는 있다 할지라도 너무 지나쳐서 잔인하게 굴지 말아야 합니다. 유익한 선을 넘어서 무리하게 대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악에 빠져 비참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이 율법은 어떠한 예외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웃을 사랑할 것을 요구합니다. 저는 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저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 가족의 일원처럼 대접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친절이 지나쳐 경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친절하게 군다는 것이 그만 그 사람을 망치고 악행의 보응을 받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정당할 경우에는 이웃에게 단호하게 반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웃에 대하여 마음으로 대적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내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마귀가 그의 얼굴을 누추하게 만들고 그 입에 독을 품게 하여 함부로 욕설을 내뱉고 또 그 발을 피 흘리는데 빠르게 하였다 하더라도 그는 여전히 사람입니다. 사람으로서 그는 저의 이웃이며 형제로서 저는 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몸을 굽으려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 도덕적 품위를 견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제가 잘못입니다. 내 자신처럼 그 사람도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위대한 율법을 온전히 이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이요, 여러분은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자신도 그 사실을 알고 있죠.
같은 교회당에 출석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확실히 말해서 자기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너무나 이상한 사랑이라고 여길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은 자신의 형제 자매들마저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중에 어떤 분들은 같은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형제들과도 대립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친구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원수들을 사랑하리라는 기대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 어떤 분들은 부모님에게 화를 내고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또 여러분 가운데는 집을 떠나기 전에 자기 누이가 한 말을 생각하고 누이에게 화를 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만일 자신의 형제자매들을 사랑할 수 없다면 이교도나 세리보다도 나쁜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높고 대단한 명령을 순종하리라고 어떻게 기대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의 순종 여부에 관계없이 그 계명을 설교하는 것이 저의 임무입니다. 저는 반발하는 이 시대의 사람들의 구미에 맞춰서 그 계명을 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들이 사람이라는 단순한 사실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 근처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선을 행하거나 또한 우리에게 실용적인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그 율법이 그렇게 하라고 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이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그러나 이제 내가 이웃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어려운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예, 저도 믿습니다. 저는 살면서 다른 어떤 이의 평판에 손해를 끼치는 불친절한 말을 이웃에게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무진 애를 쓰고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제 경쟁심이 사랑의 심령을 둘러엎지 않도록 애쓰고 있어요. 어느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해요.
자, 사랑하는 친구요. 물론 그 행위는 옳습니다. 그러나 그 행위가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이웃을 미워한 적이 없다고 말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거리에서 그 이웃을 볼 때 그의 길을 막고 그를 넘어뜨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밤중에 그를 성가시게 한 적도 없고 소란을 피워 그의 고요를 깨뜨린 적도 없습니다. 그 계명은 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계명이 아니라 하라는 적극적인 계명입니다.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모든 것을 다 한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마땅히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좋습니다. 내 이웃이 병들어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고 또 가난하다면 저녁 식사를 위하여 큰 고기 덩어리에서 한 조각을 떼어서 보낼 수 있죠. 그래서 작은 음식이라도 섭취하도록 할 수도 있지요. 극히 그들이 가난하다면 내 돈을 내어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돌봄을 받게 말입니다. 네, 물론 좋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서도 여러분이 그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개에게 뼈를 던져주듯이 박애를 베푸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에는 사랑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돈을 주기도 하였으나 말에게 건초더미를 줄 때 가지고 있는 그 공손한 자세의 절반도 보이지 않고 그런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자, 여기 당신이 원하는 것이 있어요. 이것을 당신에게 주어야겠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나를 관대한 사람으로 보지 않을 거예요. 자, 가져가요. 당신이 여기 온 곳이 유감이에요. 왜 다른 사람의 집에 가지 않는 거예요? 항상 나한테 극빈자들이 찾아와서 애걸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런 태도가 이웃으로 하여금 우리를 사랑하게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웃에게 친절한 말을 하고서 이웃의 요청을 거절하였다면 불친절하게 그에게 무엇인가 줄 때보다도 우리를 더 사랑할 마음을 갖게 만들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병든 자를 찾아본다 할지라도 그 계명을 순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과 함께 마음이 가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여러분의 생활의 친절이 여러분 영혼의 친절함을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어떤 사람이 나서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제 이웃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마 목사님이 목사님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제 이웃보다 그들이 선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제 이웃은 정말 잡동사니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는 있어요. 내가 행하는 모든 것에 대해 그들은 욕만 합니다. 자, 그러면 그만큼 영웅적인 행위를 발휘할 여지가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의 거친 싸움을 감당하기보다는 깃털 침대에 누워있는 전사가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요, 모든 것을 감내할 각오를 가진 사람이 거의 모든 것을 이겨낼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사랑의 오솔길이 거칠어도 그 길을 담대하게 밟고 나아가며 여러분의 이웃들이 뚱뚱하든 말라있든 간에 그 이웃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이웃의 머리에 숯불을 올려 쌓아 놓으십시오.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이 어렵다면 그 이웃을 기쁘게 하려고 애를 쓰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의 구주를 기쁘게 하려고 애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이 여러분의 사랑을 경멸하더라도 구주께서는 그 사랑을 경멸하지 않으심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이웃을 향한 사랑의 행위가 마치 그 이웃들에게 받아들여진 것처럼 여러분의 행실을 받아주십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오늘은 앞 시간에 이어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자, 그 이웃이 우리에게 죄를 범해서 우리를 노엽게 할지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물론 죄를 사랑할 수 없고 사랑해서는 안 되죠. 그러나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그들이 우리에게 어떤 선을 행하거나 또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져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율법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율법은 어떠한 예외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것으로 만족하는 소극적인 계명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이웃이 우리의 사랑을 경멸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사랑을 경멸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이 어렵다면 그 이웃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오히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애를 써야 하겠지요. 자, 우리가 주님의 이 명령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참으로 높은 수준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온전히 순종할 수 없는 죄된 사람이요, 또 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잘 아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그 이웃을 바라보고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어렵다면 우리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계명을 기꺼이 순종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단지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소극적인 계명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그리고 어떠한 자라도 사랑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명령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의 이웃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